<laughs> 가? 진정 라이더. 어이씨, 이렇게 많이 와 있어? 아유, 안녕하십니까. 네. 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.
여기는 오늘 마침 차 나오는 거야, 여기서 만나기로.
아,
여기 진정라이더. 아이고, 예.
아, 예, 예. 축하드립니다.
여기는 또 저, 저분은 또 나랑 갑장인데 이 형이 또 나 소개시켜준다고 오늘 같이 겸사겸사 오신 분.
예.
오신 여기 저 진정라이더 많이 좀 구독 좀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십시오.
아, 아유, 예. 네.
제가 저기 구독자예요. 아? 진정라이더? 어.
왜 이렇게 손을 떨어요? 어? 아니, 술을 많이 먹어가지고. <laughs> 수전증이 도, 돌아왔네. 어. 올라갑시다. 빰빰빰빰 빰빰. 이 위, 이 위 선물입니다.
아유, 인기상 감사합니다.
네. 아유, 네. <laughs> 아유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네.
잘 쓰겠습니다.
어우, 잘생겼어, 역시. 어? 아, 어, 예.
마스크, 어, 어.
어.
아, 천천히 가야지.
오늘 처음 처음이니까
요거 지금 키셨어요? 켜졌어요?
아, 이 세나 전문가야. 야, 씨. <laughs>
요거 혹시
형이 먼저 갈 거고, 어, 저 뒤에 갈 거고, 그냥 아무 데나 가.
일 번. 그냥 알아서 가요?
<laughs> 어?
아니 이게 우리 계열주행 아니고 그냥 아무렇게나 가는 거예요?
어? 아니, 그냥 지그재그로 가면 되지 뭐.
난 상관없어요.
어.
아. 조심히 가시죠. 조심해서 들어가십시오.
어,
다음에 다음에 한 발이 하겠습니다. 나 이십만 대 지금
어, 그래요, 그래요. 어. <laughs>
바이크 예쁘게 튜닝 시켜가지고 올게요. 십육 인치 만세 올리려고.
아, 바로? <laughs> 좀 타다가 하지 왜.
네.
<laughs> 어우, 십육, 야, 씨.
기본이 만세로 바꾸고 머플러가 튜닝이 돼 있어야 이걸 타지.
어.
안 그러면 안 타겠.
아, 아예 안 타버리는 거야? 아, 음.
튜닝이 안 되면 안 탄다고요? 네.
아. 어?
출발하고 계세요. 저 뒤에 천천히 갈게요.
어, 어, 같이 가. 뭘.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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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아, 웨이크업 투어 제대로네. 어?
아, 그러게.
응? 어? 야, 저 루이지 쟤도 카메라가 있네. 오이씨.
아.
어, 형 동생이야, 알지? <laughs> 닌텐도 동생. <laughs> 저거 스페셜 칼라인데 너무 많어. <laughs> 스페셜하진 않은 것 같은데. <laughs> 굉장히 많이 팔던데. <laughs> 주유소에 또 고급유가 있어. 야, 씨.
그러니까 만원짜리 보이네.
어? 어? 별로 비싼 거 아니야? 어이, 비싸구만. 원래 저러나? 어?
아, 이 정도면 괜찮지.
음. 갑시다. 에? 봄 되면 해야 돼, 봄 되면. 어? 염화칼슘 다 없어지면 해. 아이, 차도 없고 좋구만. 가, 빨리 가지. <laughs> 빨리 가, 빨리 가.
진정라이더.
아유, 박지영 출동하는 거야? 어, 핸드폰이 떨어져요. 빨리 서요. 그랬다. 그 지금도 그 노란 고무줄로 묶고 계신겨? 어? <laughs> 아, 그 효과가 있었나 보네, 그래도. 노란 고무줄이. 아, 제가 뒤에서 주술게요, 떨어지면. 팅팅 날라오면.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 길가에 잠깐 서. 어? 공구 어딨어? 뭐야, 그냥 계속 들고 가는 거야? <laughs>
안 걸려, 안 걸려.
안 걸리는데.
알티도 안 걸렸어요.
어?
제 것도 안, 저렇게 해서 안 걸렸어요.
아, 그래. 이 정도 경사 갖고는 안 되나 보다.
네, 다 팔아요.
야, 스티커 이제 떼야 되는 거 아니야?
쓸까요?
어.
저희 아이, 저희 아이덴티티.
너 이씨. 어? 아니, 이거 옛날 여자친구가 그, 그, 어?
어, 네네. 못 돼요, 형님. 떼면 이거 붙여야 돼요. 안 돼요.
<laughs> 떼고 해골 붙여. 어? <laughs> 해골 붙여, 해골 붙여, 해골.
그죠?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.
이게, 이게 배터리가 다 된 거야. 열선 안 꽂아야 되겠는데?
아니,
결선 못 끼고 가겠네, 이제. <laughs>
형님 아침에 주- 그 뭐야 나오실 때는 저 파란불이었대요?
어, 팔아.
시동 한 번은 잘 걸렸어요?
수명이 다 된 거죠, 배터리가.
배터리 수명이 다 된 거야. 나 작년에
어. 걸렸다.
어, 되겠지?
어?
안, 안 닦고 올라왔는데.
어?
충전은 됐다고 올라왔는데.
아, 그래?
분명히, 분명히 상단에 있어. 하나, 둘, 셋, 넷.
작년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일이 공구스님이 여자가 있었다는 거. 어? <laughs> 더 충격적인 거, 아직도 저걸 달고 다닌다는 거. 어? 아, 이거 씨, 충격적이에요 지금. 어우, 한 세 시간 걸릴 건데 봉구. 왜 저래? <laughs> 아, 또 저런 개그를 또.
<laughs> 아우, 이씨, 베놈, 어? 베놈, 베놈. 잘 가시고 내일 또 볼 것 같은데. <laughs> 아유, 웨이크업. 어? 사실 나는 뭐 wake up은 아닌데 <laughs> 계속 깨있긴 했었는데. 어. <laughs> 아, 아유, 해 떨어지면 확 줄어질 건데. 야, 이 추위도 막지 못하는, 어? 이 라이딩에 대한 열정. <laughs> 웨이크업 투어 핑계로 덕분에 떼빙 한번 오랜만에. 자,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